다시 할게. 빨리 나. 안녕하세요, 카이폴 몽실입니다.
음, 음. 안녕하세요, 카이폴 몽실입니다. 이번 이번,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이구아나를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
편집할 거야, 너?
오늘 약간 이구아나처럼 <laughs> 보이려고 옷을 약간 이렇게 입었어요. 자연, 자연 색깔. <laughs> 이구아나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거꾸로 있는 거예요. 거꾸로? 거꾸로. 거꾸로 있는 거. 요거를 해드릴게요. 근데 이게 지금 옷이 이 레깅스를 신고 저기 실리콘 폴에서 하면은 과연, 과연 얼마나 웃길지 모르겠네요. 자, 아무튼 전 진지하게 하겠습니다. 그럼 함께 <laughs> 보시죠. 자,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이구아나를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지금 레깅스를 신어서 조금 웃길 것 같은데 너무 웃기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구아나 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지만 제일 흔한 방법, 올라가서 좀 짧으니까 제 키가 너무 크니까 높이 올라갈게요. <laughs> 이게 어, 레깅스가 고...
저 머리 너무 웃긴가요? 다시 제가 다시 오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웃겨서 안 되겠어요.
자, 여러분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바지가 막 벗겨질라 그래가지고요. 아, 좀 근데 영상에는 다시 보니까 별로 티 안 나네요. 머리가 너무 산, 산발 같아서 묶어봤어요. 자, 이게 이구아나는, 이구아나는 있잖아요. <laughs> 이게 뒤로 뒤집어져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손을 잡잖아요? 손을 잡아. 이 다리에 사이에 있다고 생각하세요? 손을 이렇게 잡았어요. 잡았죠? 잡아가지고 이 손이 이게 엉덩이, 엉덩이에 깔려가지고 이게 뭐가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. 이게 엉덩이가, 이게 팔이 일단 이렇게 굽어져 있잖아요? 굽혀 있는데 엉덩이가 이 팔을 이렇게 툭 지나가가지고 엉덩이에서 팔이 해방이 돼야 돼요. 손이 엉덩이에서 깔려있던 거, 엉덩이에 깔려있던 게 해방돼서 탁 나와야 돼요. 그래서 그러려면 이렇게, 이렇게 굽어져 있던 팔을 탁 펴야 된답니다, 여러분. 자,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머리만큼은 안 웃기겠죠? <laughs> 근데 바지가 진짜 벗겨질 것 같은데 벗겨지면 저 바지 입혀주세요. <laughs> 이게 내려가서 <laughs> 이거 바지 보여? <laughs> 아, 나 이거 못하겠어. 아, 진짜 어떻게 이거 지켜 올릴까요? 다시 한번. 아, 진짜 미치겠네. 이거 멜빵 좀 갖다 주세요. 누가 여기 멜빵 좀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팔이 이렇게 쭉 펴지면서 내려가야 돼요. 손이 쭉 펴지고 엉덩이한테서 팔, 손, 손, 손이 해방이 되고 아, 진짜 죽겠네, 거꾸로. 자, 이렇게 있는 거예요.
근데 어디 보고 있죠? 저 혹시 엉덩이 보이나요? 저 돌려주실 선생님 구합니다.
저 너무 오래 매달려 있었어요. 이거 <laughs> 너무, 아, 정말 오늘의 영상은 똥이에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딱 한 번만 보세요, 여러분. 여러 번 보지 말고. 진짜 옷이 벗겨질 뻔했다니까요. 자, 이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, 여기서 일단 이거 폴 시트을 엄청 잘해야 돼요. 완전 꽉 끼고, 끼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무섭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 때 똥거가 폴이 딱 그 엉덩이 엉덩이 사이, 사이에 딱 와야 돼요. 딱 와서 이게 허벅지로 딱 버티고 내려가서 발등 딱 대요. 어? 발등을 잡고 자꾸 제가 먼저 미리 내려가는데 다 이렇게 엉덩이가 손에 깔려 있거든요. 그럼 얘를 팔 펴, 펴서 엉덩이에서 해방을 시키고 시키고 어, 저 또 궁뎅이만 나오나요? <laughs> 더 돌려주실래요? <laughs> 아, 진짜! 아, 오늘의 동작은 저 너무 너무 못생기게 나왔네요. <laughs> 여러분, 이거예요. 그래서 바로 앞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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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처럼 <laughs> 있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접어서 아, 내려오시면 됩니다. 아, 거꾸로 이렇게 너무 힘들다. 자, 여러분 이거예요. <laughs> 알겠죠, 여러분? 이게 근데 이구아나가 어렵지는 않은데 어, 힘이 좀 필요하고 힘이 좀 필요하고 조금 담력이 <laughs> 있어야 됩니다. 처음에 할 땐 조금 너무 무서워요. 무서워요. 근데 여러분, 매트 보이시죠? 매트를 꼭 깔고 하세요. 집에서 하셔도 낮은 데서 해도 이게 바닥에 떨어지면 그냥 끝나요. 알겠죠, 여러분? <laughs> 매트를 꼭, 매트를 꼭 깔고 하는데 매트를 깔아도 매트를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. 매트를 깔면 덜 다칠 뿐이에요. <laughs> 덜 다칠 뿐. 튕겨 나가요. 튕겨 나가서 여기 부딪히면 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아무튼 조심히 타시고 여러분, 이제 저의 영상이 재밌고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의 학원과 카이폴, 그리고 집에서, 집에서 두꺼운 이불이라도 깔고 하세요. 그냥 하지 말고. 엄마한테 혼나요. <laughs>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.